AI 인재는 미국보다 두 배, 관련 논문과 특허는 압도적인 세계 일 위. 숫자만 보면 중국은 이미 에이아이로 세계를 정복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왜 세상을 바꾼 챗지피티 같은 혁명은 항상 미국에서 시작될까요? 인재도 논문도 돈도 다 쏟아붓는데 왜 중국은 항상 미국의 뒤를 쫓아가는 추격자 신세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요? 오늘 중국 최고의 내부자들이 직접 입을 연 그 충격적인 이유를 공개합니다. 내부자들의 폭로, 우리에겐 이것이 없다. 놀랍게도 그 해답은 중국 최고의 기술 리더들 입에서 나왔습니다. 화웨이의 창업자 런정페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학기술은 인재, 논문, 특허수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얼마나 개방적인 환경에서 자유롭게 토론하고 논쟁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 최근 이슈가 된 딥시크 에이아이의 창업자 역시 미국은 항상 새로운 걸 창조하며 우리에게 쫓아오라고 말한다고 인정했습니다. 한마디로 중국에는 혁신을 낳는 자유로운 사상과 창의적인 환경이 없다는 뼈아픈 자기 고백입니다. 네, 추격의 비밀, 훔치거나 샀거나. 그럼 중국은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따라올 수 있었을까요? 여기에 더 불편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메타에 인수된 천재 개발자 알렉산더 왕은 직설적으로 말합니다. 중국은 국가 주도적으로 선진국 기술을 탈취한다. 세계 기술 탈취의 구십 퍼센트가 중국에 의해 자행되며 막대한 자본을 무기로 해외 기업을 통째로 사들여 기술을 흡수하는 전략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선진국들이 법을 지키며 알앤디에 투자할 때 중국은 지름길을 택해 격차를 좁혀온 셈이죠. 리콴유의 소름 돋는 예언. 십 년 전 이 모든 상황을 꿰뚫어 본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싱가포르의 국부 리콴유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국은 유학생을 보내 기술을 베껴올 뿐 진정한 혁신은 못한다. 상상력과 창의력을 억압하는 강력한 문화 때문이다. 고전 속에 모든 답이 있다고 믿고 튀는 아이디어를 억압하는 문화 속에서는 세상을 바꿀 만한 파괴적인 혁신이 나올 수 없다는 것을 이미 간파했던 것입니다. 미국이 가만히 앉아서 이기는 이유? 세계 각국의 인재들이 미국의 대학과 실리콘밸리로 모여드는 모습. 결국 에이아이 패권 전쟁은 숫자와 시스템의 싸움입니다. 중국은 국가 주도의 총동원 체제로 빠르게 따라붙는 속도전에 강하지만 미국은 최고의 대학과 이민 국가 특유의 포용성을 무기로 전 세계의 천재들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여 혁신을 만들어냅니다. 중국이 아무리 많은 인재를 키워내도 그들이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펼칠 수 있는 미국으로 향하는 한 에이아이 전쟁의 승패는 이미 정해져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